<laughs> 하이. 어? 안 돼! 내 배경이 사라졌어! 아! <laughs> 이거 지우려고 한 건데. <laughs> 이거 지우려고 했는데 내 집이 사라졌어. 어, 어, 어. 어. <laughs> 그래서 올해는 을사년 뱀의 해, 푸른 뱀의 해라고 하는데 파란색 스네이크 스킨을 끼고 램메를 돌려볼까요? 어, 파란, 파, 파, 파란? 파, 파랑 아닌 것 같은데? 기본 스킨이 더 파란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사실 같은 파충류인 파란색 킹크루를 하는 게 맞나라는 생각도 들긴 하지만. 받아라. 오, 오, 아. <laughs> 앞뒤로 먹으려고 해도 아래에서 올라온다. 오, 오, 어, 이렇게 되는군요. 니키타를 하니까 한번 옆필살기를? <laughs> 니키타를 옆필살기를 한번 맞고 추가로 폭발까지. 올해 새해 목표요. 구독자 만 명. <laughs> 원래는 작년 목표였지만 올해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. 어, 비, 비버튼! 어이, 어이, 비버튼! <laughs> 새해 목표? 저 비버튼 척살. <laughs> 바뀌었다. <laughs> 아, 으아! <laughs> 비버튼! 뱀은 뭐를 먹나?
어?
<laughs> 갑자기 똥소리 한다. <laughs> 흐. 오케이. 여기서 위로가. 아! <laughs> 이러면 복귀를 못했으니까 실패인 건가? <laughs> 폭탄 복귀를 쓰긴 했는데 복귀는 못한 거야. <laughs> 오오오, 도성씨. 그래도 폭탄 나온 것보다 낫지. 까! 에헤헤헤헤, 이건 내 거다. <laughs> 와! <laughs> 토성씨! 아, 흥야. 오, 아, 이게 이어질 줄은 몰랐네. 아우. 가자. 까하! 메테오. 오! <laughs> 이렇게 던지고, 아, 좀 높이 올라오시네. 오케이. 그, 여기서 폭탄 복귀! 여기서 이렇게 촥 하면은, 아! <laughs> 나의 폭탄 복귀를 방해하지 마! <laughs> 아, 되게 멋있게 복귀할 수 있었는데. <laughs> 아, 마지막에 너무 세게 맞아가지고 낙법도 못 치는 게 눈물 나네. 흥야. 아! 아! 역시. 여기서 높이 일단 올라가서 폭탄 복귀를 딱. 여기서 허! 아가! <laughs> 이! 오, 아니 근데 나 저렇게 평범한 미 brawler 되게 처음 봐. <laughs> 정말 저렇게 평범한 미 brawler 나 정말 처음 보는 것 같은데? 아니 목소리마저 평범해. <laughs> 마이처더스트. 아, 터져라. <laughs> 아, 터져라. 빼. 우차. 우차. 아! <laughs> 오. 여기서 이렇게 딱, 이렇게 딱 해서 폭탄 복귀를 딱! 예! 완벽하게 복귀했습니다. 그러고 죽었어요. <laughs> 아니, <laughs> 방종비 감사합니다. 볼빵빵? 지금 빵빵 터지는 폭탄 앞에서 내가 볼빵빵을 하라는 건가? 잠깐, 이 얘를 빵빵 터트리고 할게요. 빵! 한 번 더. 한 번 더. 빵! 세 번 더. 빵! 후! 후! 에헤. <laughs> 아이, 아. 그래, 이거지. 스네이크는 절대 백육십 퍼센트까지 살아있어야지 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죽었어! 아, 부도술! <laughs> 으이. 이. 안 되겠다. 어이, 다이아몬드 씨포에 죽어봐. 예로부터 다이아몬드는 티엔티로 터뜨리는 거였어. 아, 폭발 보호 붙어 있었으면은 다음 대난투에서는 스티브가 부여를 들고 오는 거야? 나 그럼 진짜 뒤집어질 것 같은데.
던지고 역필살기를 쓰는 걸 예측해서 어이? 왜 위로 날아가? <laughs> 어 잠깐만, two stock, 어? Two stock 삼 분? 가노님! 가노님! 어? 가노님! <laughs> 안 돼요, 가노님! <laughs> 패작은 안 돼요! 아! 도대체 어떤 사연이 있길래. 원작에선 총 쓴다고요? 이게 그게 있어요. 어른들의 사정이랄까? 스네이크가 원래 총도 쓰고 단검 같은 것들도 사용하거든요. 근데 난투는 전체 이용가란 말이야. 그래서 총이 나오면 안 돼. 근데 폭탄하고 알피지 같은 것들은 이제 민간에서는 구하기 어려우니까 이거는 가능한데, 총이라든가 칼 같은 경우는 진짜 사용하는 거라서 오! <laughs> 이렇게 총은 안 쓰고 다리를 씁니다. 그래서 조커는 왜 총을 쓰냐고요? 그건 장난감 총이기 때문이지. 터질걸? 어, 안 터져! 역시 다크링크 폭탄을 잘 사용하는구만. 우와! 칼 대 발! 다리의 승리! 어, 아, 오, 아니 회피 뭐야? 착지하고 회피까지 들어갔다고? 내가 너무 느린 건가? 안돼, 나의 매치가 부정당했어. 와! <laughs> 내 복귀도 부정당했어. 아! 어이? 이, 삼, 사, 오, 육. 육 초. <laughs> 어, 어, 같은 자리에서 또 터졌어! <laughs> 링크의 폭탄 말고 여기에 또 당하시면 어떡합니까? 가노님, 가노님, 씨포예요. 같은 자리에서 세 번 터지셨군요. 이리와. 와, 뭐야! <laughs> 같이 판정이 섞여가지고 내 크리티컬 즉사 모션도 없어지고 그냥 맛없게 죽어버리기만 했네?
우와! 아, 나 이렇게 되는 판정 처음 봤어. 보통은 그냥 니키타가 무시당하는데? 오요. 백십칠 퍼센트 대 백칠십일 퍼센트. 하. 역시 긴 다리. 아, 저기도 긴 다리. <laughs> 저긴 다리에 빛이 달려있어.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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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뒤로 던지고. 니키타 가자. 으아, 까! <laughs> 아, 네스야. 이 매치업 너무 싫어. 저기도 내가 싫겠지? 나도 네스가 싫지만 저기도 내가 싫겠지? 어이씨. <laughs> 네스햄. 아, 아주 그냥 막 누르네. 어어, 네스햄. 네스햄 화났다. 가자. <laughs> There. 마법의 주문을 외쳐줘. 마법의 주문. There. <laughs> 와, 내, 내 드론이. <laughs> 범위 봐라. 나도 네 복귀 방해할 거야. <laughs> 우와. 아이고. 에이? 썬더만 날리시면은 나도 이렇게 날릴 수밖에 없어. 나의 순정을 짓밟으면 니키타가 가는 거야. 아우, 브이아이피. 수많은 네스를 꺾고.